아니 준영아 벌려. 준영 오른쪽 미들이다 너. 중앙 미들이 아니라. 준영이 좀 벌려서 하라고. 벌려서. 말하라고. 준영아 니 중앙 미들 아니라니까. 오른쪽 미들이라니까. 어 최대한 벌려. 여기까지 벌려 준영아. 준영 벌리라고. 씨. 벌려서 받아. 볼 벌려서 받아. 침착. 승민이 어디 있냐 조승민. 거기서 같이. 건이 커버해줘야 돼. 에이 빠져 승민. 타이밍 바로. 에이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승민아 오프사이드 봐라. 니가 쳐 니가 쳐 니가 쳐. 안에 먼저 봐야지 건이야. 벌려 받아줘 지훈아. 서포트 지훈. 조승민 라인 보고 들어가라고. 조승민 나가. 준영 벌려 나가. 아 건우는 받으러 와주라고. 건우야 돌아서 반대. 준영아 벌려나가. 준영이 벌려나가. 빠져 빠져 빠져. 타이밍. 에이 니가 쳐 니가 쳐. 건이 안에 먼저. 바짝 붙어. 건우도 그렇고 지훈이도 타이밍 상관 땡겨와. 은율이가 약간 안에 커버 들어와 있고.
나 프로야 프로.
은율이 더 안으로 오라고. 가운데로 더. 빠져. 승민이 공간으로 빠져주라고 승민아. 같이 수비해줘야지. 건이 건이야 수비. 은율이 어디가 있냐 은율아. 라인 올려야 되는데 건이 좀 벌려라 건이야. 준영이 가봐. 준영이 가봐. 바짝 가 준영아. 반대 전환되는 거 준영. 반대 전환되는 거 봐.
나가봐. 준영이 가봐. 준영이 조금씩 가봐. 승민아 가! 건우 나가면서 해라. 건우 나가면서, 건우 나가면서. 같이 와, 같이 와. 현석이 한 발 쳐지고. 건우야 뒤로 벌렸다가. 건이 이거 할 때 점프하면 안 돼. 발 붙여야 돼. 그래 기다려 기다려. 아니 준영아 더 벌려. 나와 나와. 더 있다가 더 땡겨 땡겨 땡겨. 헤이 건우 받으러 가봐. 건우 받으러 가봐. 헤이 준영이 빠져. 준영이 빠져 빠져.
도와줘야지, 도와줘야지. 아, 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은율 침착. 준영아 좀 벌려봐. 준영이 벌려 나가봐. 헤이 건이 벌려 벌려. 거기 거기 거기. 준영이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라인 저기 저기 안에 있잖아. 들어가 들어가. 건이야 좀 더 벌려 나가봐. 준영이 안으로 가라고. 준영아 안으로 가라고. 현석이 커버. 성현석 커버하라고 해서 사선 나와. 대각선으로 빠져. 은율이 거기 보고. 한 칸 내려봐. 자, 좀 기다려. 승민이 가운데 먼저 봐. 승민아 가운데 먼저. 기다려 기다려. 좁히자 좁히자. 승민이 먼저 가줘야 되는데 승민아. 아니, 처지지 말고 나오면서 하라니까. 벌려라. 준영아 여기까지 벌려라. 여기까지 벌려. 쫙 벌려 쫙 벌려 쫙 벌려. 건우. 아니 은율 약간 안으로 들어오라고. 은율아 약간 안으로 들어오라고. 한 칸 내려. 은율아 한 칸 내려. 받아 받아.
라인 같이 할라. 라인 같이 가자 좀. 건우 뒤에 한 칸 뒤에 건우야. 건우 슬라이딩 가운데 봐 건우. 벌려 준영이 벌려 나와.
힘드니까 안 뛴다 지금. 안돼. 빨리 와야지.
벌려 받아. 헤이 승민 빠지라고. 승민아 공간 공간. 헤이 그대로 가 그대로 가. 나와 나와. 헤이 그대로 가. 들어가야지 지훈. 거기서 거기서 벌려나가. 은율 은율 벌려나가. 침착 전환. 침착. 건우 한 발 쳐줘야지. 안돼 건우. 고개 좀 들어 건우야. 아이고. 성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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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한 템포 늦춰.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현석이 오른쪽으로 벌려. 건우 일 여기까지 여기까지 건우 여기까지 오라고. 은율 안으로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더 더 더 안으로 가봐. 더 안으로 가봐. 내려. 발 고민트 발 내려 내려 내려. 헤이 건우 와봐 건우 와봐 건우 와봐. 헤이 준영이 안으로 가. 준영이 안으로 가봐. 건이 가운데로 가. 커버하러 가. 건우. 은율 노은율 들어가. 준영아 골키퍼 앞으로 가봐. 골키퍼 앞으로. 골키퍼 앞으로 가라고. 앞으로. 건이 내려. 안으로 좁혀 건이야. 건이 안으로 좁히라고. 건이 안으로 좁히라고. 오케이 거기. 자 침착 조금씩 대형 간격 좀 같이 나가면서 해라 건우. 나가면서 하라고 승민아. 헤이 사이드 땡겨 뒤에 한 발. 건우 땡겨줘. 뒤에 줘 뒤에 줘 뒤에 줘. 헤이 침착. 건우 와봐. 건우 와봐. 받으러 오라고 건우. 지훈이 벌려. 지훈이 벌려.
같이 압박가야 된다. 가라 계속. 조서준.
사이 와봐 준영.
가라고
사이 사이드 사이드. 타이밍이 늦어 현서가. 너무 끈다.
서준아 쉬는 시간 없다고 가라고 계속.
해, 놓고 바로 해. 놓고 바로 해. 지훈아 벌려서.
빨리 내려라. 조승민 내리라고 뒤에 네가 지금
온다. 자, 커버해줘. 커버 내려와. 커버 가운데 커버해주라고. 현서 커버.
너 들어가라 조서준.
바람일러. 좁혀 좁혀. 그럼 건이야 좁혀야지. 키 가면은 키 가면 좁혀야지 건이야. 오케이 해봐 준영이 해봐. 오케이 빠져 승민. 승민 빠져. 오케이 해봐. 니가 해봐. 니가 쳐. 니가 쳐. 들어가 지훈 들어가.
같이 가라 같이 좀. 선수가 가라고.
강하게. 아니 건우도 그렇고 야 건이야. 아 좀 하다가 했으면 넘어가. 패스 좀 반대로 넘기고 왜 이렇게 계속 끄냐. 몇 번을 하냐. 건이 한 발 내려주고 준영이 한 발 내려서 뒤에 봐. 준영아 십일 번 쪽 봐주라고. 십일 번 준영아 십일 번 쪽을 봐주라고. 건이 한 발 내려있어. 약간 한 발 내려 건이야. 저쪽 거기. 자, 볼 뺏으면 나가고 아니면 커버 커버 들어와. 준영아 올리면서 해라 준영.
자, 사이 출발. 네, 네, 네가 해라. 치고 가라. 가라 밀리지 말고. 가지마. 네, 오.
준영아 벌려서 해라. 벌려서. 헤이 빠져봐 건우. 반대 들어가. 건이. 오케이 건이 가. 건이 그대로 가. 조승민 조승민 나와. 조승민 나와. 건우 건우 포드 가고 준영이 중앙 중앙 미들 해봐. 아니 오른쪽 미들. 건이 건이 오른쪽 수비. 은율 라인 쳐지지 말라고. 아니 건우 왼쪽 수비 가고 은율이 포드 와. 준영아 나가지마. 사이사이 봐 준영아. 자, 조금 같이 간격 얘기하자. 건우 거기 사이드 같이 올리면서 올리면서.
받아라. 자, 침착 침착. 아니 그 건이 들어가. 현서가 땡겨. 건우 땡겨. 에이 건이 해봐. 준영이 받아봐. 준영이 받아. 오케이 또 해봐. 거기서 좀 좁혀. 그렇지. 전환 침착. 기다려. 넓혀. 건우 약간 안으로 들어오라고. 건우야 안으로 들어와 있으라고. 건우 줘. 건우 벌려서 받아라 건우야. 골을 해라. 그러면 한 명 받으면 한 명이 나가줘야 되는데. 건이 아, 더 안으로 가. 가람이가 여기 잡고 건이 안에 커버하라고. 더 뒤에. 현서가 땡 딸려오지 마. 건우 더 올려 일로. 안으로 오라고. 건우야 안으로 오라고. 현서가 딸려오지 말라고. 건이가 뒤에 봐. 가람이 뭐하냐. 어디로 보냐. 건이 해. 은유라, 은유라 더 일로 나와봐. 아니 아니 가람이 더 나와봐. 준영이 더 나와봐. 미리 가지 말라고. 더 벌려. 공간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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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아니, 가람이 와봐. 가람이 와봐. 가람이 와봐. 해봐. 안에 전환되는 거. 더 내려와. 건이 안으로 오라고. 건이야 안으로 오라고. 더 가람이가 한 발 더 쳐줘. 뒤에 봐라. 거, 가람아 뒤에 봐라. 맹수. 네가 더 뒤로 오라고. 가람아 더 안으로 와. 한 명 가면 나가.
지우 받아, 지우 받아, 지우 받아, 지우, 지우.
건이 라 건우 라인 터진다. 건우야 건우야 라인 터진다. 가람이 사이 보면서 가라. 가람아.
자, 준영이 사이 있네.
지훈이 사이 먼저 나가면서 나가면서
넓다고 지금. 아,
사이 받으러 와보라고. 준영아. 아니 빨리 준영이 빠져. 준영이 빠져. 은율이 나왔잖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은율이 커버.
안 받아. 볼이 없는 사람이 바빠야 된다니까 지금. 어. 하나가 사이사이 패스 좀.
가져가면서 해. 타이밍 사이드. 오케이.
건이 커버해라. 이건이 커버. 이건이 가운데 커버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건이야, 방금도 현석이 저기 나갔잖아. 니까지 들어가 버리면 수비 아무도 없다고. 현석이 저기 가면 니가 안으로 더 들어와서 공간을 막아주라고. 어.
잡아야 돼. 사람 보고.
건이랑 오른쪽 수비. 해운대 한 칸 내려보자. 한 칸 내려서 간격 수비 라인은 쳐주지 말고, 자 간격만 은율이가 조금씩 먼저 나가줘야 돼. 은율아, 준영이 안으로 들어오고, 준영아 미들이다. 준영아 사이사이 좀 봐라. 위에 뒤에 건우 라인 쳐진다. 건우. 현석아 뒤에 봐주고. 바람 좀 벌려. 바람이 더 벌려. 거기 거기. 아이 딸려가지마 가람아. 너 거기 또 있어. 맞아. 또 또
안 나오는데.
전환.
아, 왜 이렇게 뒤로 지나가면 되잖아.
오케이 그대로 들어가 들어가.
아, 얘 뒤로 지나가면 괜찮아.
지환이 거기 보고. 가람아 태클 시도가 나쁘진 않은데 그거 태클하면은 못 뺐잖아. 그냥 아웃인데? 그거는 충분히 스탠딩으로 가능한 건데야. 왜 굳이 그걸 그렇게 하는 거야? 준영아 한 발 내려서 사이사이에 미드필더 봐주라고. 사 번이나 미리 딸려가면 조금씩 당겨. 가람이 같이 이동 같이 이동. 건우 사이드 봐야지 건우야.
그냥
지환이 안에 커버하고. 지환이 안에 커버. 해 바로 받아 바로 받아. 벌려 바람 벌려. 준영이 받아 사이 받아 준영.
야야 이거 아 떨어진다니까 말띠 못 따라오네 진짜.
벌려
최수준. 어?
오케이 good pass야. 헤이 그대로 가 그대로 가.
달려 해, 해 힘내.
라인 쳐인다 라인 쳐인다. 지원아 지원아 라인 쳐인다. 커버 같이.
아
바람이 같이 올라가줘라. 라인 올려 같이. 라인 같이 올려.
라인 다 쳐진다.
가야지. 야, 바닥이 안 닿이지.
야, 우리 빨리 모여봐.
네.
마지막 쿼터.